자, 창세기전 4월 31일 업데이트 내용이 떴는데 이제 신규 캐릭터 듀나미스 렘브란트의 정보가 나왔습니다. 정보 이전에 일단 이 일러스트 모델링부터가 엄청난, 기존 캐릭터들에 비해 엄청난 변화네요. 기존에 이제 역해도 꽁꽁 싸매고 약간 병사, 뭐 당장 비교해보자면은 같이 펜드래건 갑옷을 입고 있는 역해 사이렌 있죠, 사이렌. 사이렌이랑 비교해보면은 엄청난 차이가 느껴집니다. 약간 사이렌이 정석의 기사 갑옷이라고 치면 이제 듀나미는 이게 MG인가? 기능성보다는 뭔가 겉 룩을 더 따진 느낌? 물론 저는 좋습니다. 굉장히 찬성하는 편이고요. 일단 안쪽에 덧대어 입은 요게 뭘까? 가죽옷? 요런 게 사라졌고 시원하게 깠고 옆구리도 까고 허벅지도 까고, 대신에 그래도 이제 입을 건 다 입고 있어요. 요 사이사이 노출이 생기긴 했는데 뭐 입을 건 다 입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이제 다른 게임으로 보자면 엄청 꽁꽁 싸매고 있는 거죠. 이 정도도 꽁꽁 꽁꽁 싸매고 있는 건데, 창세기전으로서는 정말 어마무시한 거의 뭐 쌍팔년도에서 2000년대로 건너뛰는 그 정도 급의 <laughs> 쌍팔년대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그 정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찌됐건 속성은 불속성이고 건방 탱커로 나왔고요. 그리고 필살기 당연히 신캐답게 가지고 있고요. 직업은 디펜더, 아머나이트, 팔라딘, 인퀴지터까지는 지금 있는 직업들이고 화이트 나이트와 어세틱이 새로 나온 직업입니다. 아머나이트에서 3TP짜리 도발 굉장히 좋은 액티브죠. 이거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인퀴지터는 액티브가 적 밀어내는 스킬이 있는데 뭐 벽궁돼서 스턴되는 것도 아니고 별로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패시브도 지금 광역딜 메타다 보니까 단일 딜만 반사할 수 있는 인퀴지터는 약간 좀 애매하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추가되는 신규 직업의 패시브와 액티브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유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 증가하고 인접한 아군을 듀란처럼 호위할 수 있긴 있는데 자기 체력이 70% 이상이어야 돼요. 자신의 체력이 낮으면 아군을 호위해주지 않는다. 이것도 약간 MG스러운데 일단 나 먼저 살고 보겠다 이건가?
뭐 캐릭터 돌파를 하면 그 체력 제한이 좀 낮아지고요. 그리고 턴 종료 시 주변 한 바퀴 내 아군의 디버프를 한 개씩 자신에게 가져오고, 이건 조금 특이하네요. 디버프를 한 개씩 자신에게 가져온다. 그리고 자신의 디버프 하나당 방어력의 20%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 디버프를 가져오고 그만큼 체력을 회복하니까 디버프 카운터로 나온 거네요. 그리고 턴 시작 시 행동 제어나 스킬 제어, 뭐 스턴이라던가 침묵이라던가 도발이라던가 이런 것들 가지고 있다면 해제하고 2턴 동안 해방된 정신 효과를 얻습니다. 해방된 정신, 행동 제어나 스킬 제어 효과의 면역. 디버프를 한번 먹어야 면역을 갖고 오네요. 디버프를 먹고 자기 턴이 시작될 때 그때 면역을 가져오고 디버프 피해를 당하면 받은 피해의 30%만큼 체력 회복, 2턴 지속. 요거는 돌파한다고 턴이 늘어나진 않네요. 그러면 뭐 명함으로도 충분히 그 역할로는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고, 돌파를 더 하게 되면 회복량이 늘어서 조금 더 좀비처럼 버틸 수가 있다. 필살기는 방어력 계수, 주변에 딜이네요. 자기 자신부터 3칸, 3칸이면 꽤 넓죠? 3칸이면 꽤 넓은 편이고, 방어력 계수 딜이기 때문에 방어력만 올려도 데미지가 나온다. 그리고 자신에게 걸려있는 디버프 하나당 피해량이 증가하는, 이제 디버프 많이 걸어봐, 나는 걸수록 강해져, 약간 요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스킬 사용 후 자신에게 걸려있는 디버프를 모두 제거하고 호위 범위가 2칸으로 증가합니다. 오, 디버프 모두 제거에다가 호위 범위 2칸으로 증가. 근데 이거 몇 턴 동안 증가합니다 라고 안 적혀있네요. 필살기 쓰면 그때부터 게임 끝날 때까지 2칸일까요? 누락일까요? 아니면 진짜 그런 걸까요? 요거는 나와서 한번 써봐야 알겠네요. 그리고 전용 장비. 효과가 체력이랑 바피감, 탱커로서 바피감 굉장히 중요하죠. 착용자의 방어력 15%만큼 공격력이 증가하며, 방어력을 올리면 공격력이 증가한다. 그리고 턴 종료 시 착용자에게, 여기에도 디버프 효과 있네. 턴 종료 시 착용자에게 걸린 디버프 하나당 최대 체력의 5%만큼 회복합니다. 디버프를 많이 걸면 더 많이 회복해버리겠다. 그리고 추가로 턴 시작 시 착용자에게 디버프가 없다면 불안감 효과를 2턴 동안 부여합니다. 쿨 타임 4턴, 2턴 부여하고 2턴 비고 이렇게 불안감, 무언가 해야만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디버프 엄청 귀엽네요. 디버프인데 엄청 귀엽네. 대신에 효과는 없고 남들이 뭐야 상대 듀나미스 나왔네, 그러면 디버프 안 걸면 장땡이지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얘가 전부를 끼면 니들이 디버프 안 걸어도 나는 내 스스로 디버프를 생성해. 그래서 자기가 디버프 걸고 자기가 체력 회복하고 이런 식으로 하겠네요. 근데 해제 불가니까 2턴 동안 5% 5% 회복은 확정이네. 이거는 자기의 디버프 해제 효과로도 해제가 안 될 거니까. 그리고 풀각한다고 해도 이 현자 타임이랑 지속시간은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약간 가성비 명함이네요. 하나만 명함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다. 화이트 나이트. 방어력과 저항력이 인접한 아군수 곱하기 20%만큼 증가합니다. 아군이 많이 달라붙을수록 단단해진다. 인접한 아군이 한 명이라면 대상은 방어력과 저항력 30% 증가하고 행동 제어와 스킬 제어 효과에 면역됩니다. 오! 이거 굉장히 좋은데요? 디아블로 카운터네. 일부러 이제 뭐 방어 진영에서 듀나미스를 배치하고 바로 옆에 힐러를 배치하고, 그러면은 상대방이 첫 턴에 우리 아군 전체에게 침묵을 걸더라도 듀나미스 자기는 자기가 해제하고, 그리고 옆에 있는 힐러는 듀나미스가 행동 제어와 스킬 제어 효과에 면역을 주기 때문에 침묵에 안 걸리고, 그러면 자기 턴이 오면 안전하게 풀 수 있고, 그런 식으로 활용하라는 것 같네요. 요거 자동 조금 방어덱 한번 연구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리고 어세틱 같은 경우에는 주위 두 칸 내 아군이 공격당한 후 남은 체력이 60% 이하라면 총 체력의 10%만큼 체력을 회복하고 2턴 동안 고행 효과를 얻습니다. 두 칸 좋죠. 두 칸 좋고, 남은 체력 60% 이하라면 회복을 시켜준다. 10%면 많이는 아니네요. 그냥 깨알같이 회복시켜주고, 고행. 고행은 뭐야? 이것도 포함이야? 저항력의 30%만큼 공격력과 주문력이 올라갑니다. 어? 이것만 고행인 거지? 이거를 아군에게 올려주는 거는 아닌가? 이거는 자기한테 올라가는 건가? 듀나미스 자신?
요거 약간 좀 텍스트가 이상한데, 그냥 이제 쓰이는 대로만 보자면 아군이 공격당한 후 남은 체력 60% 이하라면 회복시켜주고 2턴 동안 고행 효과를 얻습니다. 아군이, 그죠? 아군이라고 하는 말이 쓰여 있으니까 아군의 체력을 회복시켜주고 그 아군이 2턴 동안 고행 효과를 얻는다. 그리고 저항력의 30%만큼 공격력과 주문력이 올라갑니다. 이거는 아군이 올라간다는 거야. 내가 올라간다는 거야. 듀나미 본인이 올라간다는 거야. 그리고 이제 엄폐를 주고 통제 영역이 됩니다. 이건 똑같고. 고행 효과는 이 효과가 만료될 때 중첩당 총 체력의 10%만큼 마법 고정 피해. 아, 요거를 빨리 해제 안 하면 마법 피해를 입는다. 근데 이게 3회까지 중첩이 가능하고 적을 처치해야지 이 효과가 제거된다. 아, 그러면은 이게 이제 아군에게 고행을 부여하고, 그리고 이 고행 걸린 캐릭터가 듀나미 옆에 붙으면 이 아군의 고행을 듀나미가 가져오는 거네. 가져올 수 있네. 그죠? 요거는 이제 제거할 수 없는 효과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듀나미한테 고행을 넘겨버린다. 와, 이것이 진정한 탱커가 아닌가요? 아군의 고행을 대신 짊어져 준다. 이게 만약에 듀나미 본인만 올라가는 거다. 그러면 이거는 별로 필요가 없겠는걸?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쪽에 좋은 액티브가 있을 가능성이 있겠죠. 발키리처럼 사라나 메이의 정당한 도전 같은 아주 좋은 액티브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어찌됐건 요것도 액티브가 나와 봐야 알겠네요. 그래서 신규 클래스가 두 개 있다는 말은 신규 액티브가 두 개 있다는 거. 둘 중에 하나만 건져도 이득인데 둘 다 건지면 대박. 그래서 듀나미 이 창세기 전에 새로운 바람을 불고 올 MG의 물결을 이끌고 올 캐릭터가 될 것인가 어찌 될지는 좀 지켜봐야겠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